씨감자 발아난 걸 쪼, 쪼개고 있습니다. 자, 잘, 잘라주세요. 예. 감자 초기 발아가 된 걸, 자, 분리해서,
자를까?
예, 자르고 있습니다. 잘라주세요.
또 자를까?
네. 아, 이 감자가 커서 네, 쪼가리 내고 여섯 쪽 나옵니다. 예, 여섯 쪽을 냈습니다. 그렇게 해서, 어, 감자 이렇게 발아된 걸, 어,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자연 치유될 수 있도록 이렇게 상자에 담아서 공기가 잘 통하도록 이렇게 탁탁 재어줍니다. 공기가 잘 통하게, 에, 엇갈리게 이렇게 햇빛을 보지 않는, 예, 그늘, 그래서 이렇게 자연 치유할 수 있도록 시간을 줘서, 어, 일주일, 약 일주일 후에 감자를 심을 예정입니다.